안녕하세요. 우리 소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년 구월 천구백사십구 년생 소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년 구월은 천구백사십구 년생 소띠에게 있어 내면의 평온과 외부 환경과의 균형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큰 변화보다는 현재의 흐름을 유지하며 안정감을 느끼는 시기로 그동안 쌓아온 삶의 지혜가 자연스럽게 발현됩니다. 다만 주변 상황에 너무 개입하려 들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서서 관조하는 태도가 오히려 좋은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무리하게 새롭게 나아가기보다는 익숙한 루틴 속에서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이 유리한 달입니다. 건강운 기온의 변화가 큰 구월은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특히 관절이나 허리, 기혈순환과 관련된 질환이 도질 수 있으므로 일상적인 스트레칭과 무리 없는 산책이 좋습니다. 과로보다는 규칙적인 휴식과 수면 패턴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며 고혈압이나 당뇨 관련 기존 질환이 있다면 재점검이 필요합니다. 날씨가 선선해지는 만큼 면역력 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금전운은 큰 손실이나 이익보다는 평이한 흐름으로 이어지는 달입니다. 갑작스런 지출보다 정기적인 생활비나 자녀 지원 등 안정적인 소비가 중심이 되며 투자보다는 저축이나 안전자산에 신경을 쓰는 편이 현명합니다. 이달에는 타인의 경제적 고민에 개입하거나 보증, 대출 관련 부탁 신중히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 내 수입 구조는 그대로 유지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직장운 정년을 지난 시기지만 사회적 활동이나 가벼운 업무에 참여하는 분들에게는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본인의 경험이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생기며 후배나 동료로부터 조언을 구받는 경우도 많아질 수 있습니다. 무리한 일보다는 자율적으로 일정을 조율할 수 있는 환경이 좋고 명예직이나 자원봉사 등 사회 공헌 활동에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달입니다. 대인관계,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교류가 이어지지만 간혹 자녀 세대와의 의견 차이로 감정의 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자신의 고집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의 입장을 헤아리는 유연함이 중요합니다. 친구나 오랜 지인과의 만남이 활발해질 수 있으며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락을 취해오는 흐름도 보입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솔직하게 소통하는 것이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색상 구월의 행운을 부르는 색상은 올리브 그린입니다. 자연의 생명력을 담은 이 색상은 마음의 안정과 내면의 평온을 북돋아주며 대인관계에서의 갈등을 완화하고 조화를 이끌어냅니다. 의상이나 가방, 실내 소품 등에 활용하면 심리적 안정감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의 도자기 화병입니다. 도자기의 단단함과 자연미는 전통적이고 조화로운 에너지를 전하며 거실이나 현관에 배치하면 집안의 기운이 안정되고 재물운 또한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흙으로 만들어진 자연 소재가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의 행운의 숫자는 삼, 팔십이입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약속, 외출 시 이 숫자가 포함된 날짜나 시간대를 선택하면 심리적으로도 안정되며 좋은 흐름을 타기 쉽습니다. 특히 팔 일과 전후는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소소한 거래 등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은 참견이 오히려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조언은 요청받을 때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나 후배들에게 지나친 간섭은 오해를 살 수 있으며 특히 금전 관련 부탁은 선을 확실히 긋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기력이 예전 같지 않음을 인정하고 무리한 외출이나 장거리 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천구백사십구 년생 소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안정과 유지의 의미가 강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도약보다는 지금까지의 흐름을 점검하고 조용히 삶을 즐기는 자세가 더 큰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주변과의 조화를 유지하며 스스로를 돌보는 데 집중한다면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 곁에 머무르는 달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에게 있어 판단력과 균형 감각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 갈림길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며 자신의 경험과 직관을 바탕으로 중심을 잘 잡아야 합니다. 주변 환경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기보다는 내면의 기준을 지키는 태도가 복잡한 상황에서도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안정을 도모하는 마음이 필요하며 조급함보다는 묵직한 침착함이 운세의 흐름을 좋게 만듭니다. 건강운. 구월은 건강면에서 기복이 생길 수 있으므로 사소한 증상도 가볍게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환절기에는 호흡기나 피부 질환에 주의해야 하며 목이나 기관지 관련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수분 섭취, 체온 관리가 중요하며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뭉친 몸을 풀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지나친 음주나 자극적인 음식은 가급적 피하고 꾸준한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 유지의 핵심입니다. 금전운. 금전운은 보통 이상의 흐름을 보이지만 과욕은 경계해야 할 요소입니다. 한순간의 기회처럼 보이는 투자나 지출이 생각보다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검토 없이 결정하는 일은 삼가야 합니다. 특히 대출이나 신용 관련한 거래는 신중히 접근해야 하며 자산 재조정이나 가계부 점검 등 실질적인 재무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소소한 지출은 늘 수 있으나 계획적으로 지출한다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이나 업무 환경에서는 실력과 신뢰를 기반으로 다시 한번 주목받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맡은 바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면서도 조율 능력을 발휘하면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조직 내 변화가 있을 수 있는 시기이므로 분위기를 잘 읽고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권한 변화나 업무 재배치 등도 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대인관계, 인간관계에서는 비교적 평온한 흐름을 유지하지만 한두 가지 오해나 감정의 엇갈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말을 아끼고 진심을 담아 표현하면 대부분의 갈등은 사전에 방지할 수 있으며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투와 태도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의 대화가 활발해지는 시기이기도 하므로 시간을 내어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자리를 마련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구월의 행운을 부르는 색상은 브라운입니다. 차분하고 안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는 브라운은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브라운 계열의 옷이나 지갑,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일상에서 마음의 여유와 정서적인 균형을 갖추기 쉬워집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의 자개 문양이 들어간 액세서리입니다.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간직한 자개는 예술성과 고요한 에너지를 함께 담고 있어 일상에서의 평온함과 지혜로운 판단을 도와주는 상징으로 작용합니다. 책상 위나 집안의 동쪽 방향에 자개 소품을 기운의 흐름을 좋게 해줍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의 행운의 숫자는 사, 육십입니다. 중요한 일정이나 결정의 타이밍을 잡을 때 이 숫자들이 포함된 날짜나 시간대를 활용하면 흐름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좋은 인연이나 기회와도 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육 일, 십 일 전후는 활동적인 에너지가 상승하는 시기로 주목할 만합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은 불필요한 감정 소비가 운세를 흐릴 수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려 말이나 행동이 앞서면 작은 문제도 커질 수 있으니 신중한 대응과 자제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족 내에서 중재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으므로 중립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결론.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냉정함과 따뜻함을 조화롭게 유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생각이 많아지는 달이지만 감정보다 이성이 중심이 될 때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크고 화려한 변화보다는 조용한 흐름 속에서 내실을 다지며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년생 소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에게 재정비와 선택이 주요 키워드가 되는 시기입니다. 여러 상황 속에서 분주한 흐름이 예상되며 그 가운데 자신의 중심을 얼마나 잘 잡느냐가 전체적인 운세를 좌우하게 됩니다. 외부의 자극에 흔들리기보다는 지금까지 쌓아온 기반을 다시 점검하고 실속 있는 행보를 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람들의 말에 쉽게 휘둘리지 않도록 신중한 판단이 요구되며 내면의 안정감이 대외적인 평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비교적 양호한 편이나 무리한 일정이나 과도한 스트레스가 누적될 경우 만성 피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척추, 허리, 어깨 통증 등이 반복될 수 있으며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이들에게는 자세 교정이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식습관이 불규칙해질 수 있으니 일정한 시간에 가벼운 식사를 하는 것이 좋고 수면 부족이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니 숙면 관리가 중요합니다. 금전운 이번 달의 금전운은 실속 있는 흐름을 보이며 지출보다는 수입을 지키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여유 자금을 따로 마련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투자보다는 현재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유리하며 특히 가족이나 지인과의 금전거래는 신중히 접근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유지하면 비교적 안정적인 금전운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 내에서는 본인의 책임감이 두드러지는 시기입니다. 맡은 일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주위의 신뢰를 얻고 그로 인해 중요한 업무나 프로젝트를 맡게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혼자 책임을 떠안기보다는 협업의 흐름 속에서 조율하고 분배하는 것이 현명한 태도입니다. 직장 내 경쟁보다는 조화를 추구하는 자세가 운세를 긍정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대인관계에서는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나 개인적인 감정이 개입되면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표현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유지하고 다듬는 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을 나누는 진솔한 대화가 중요한 시기이며 감정의 벽을 허무는 용기가 인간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행운의 색상 구월의 행운을 부르는 색상은 코발트 블루입니다. 진취적인 에너지와 냉철한 판단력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차분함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중요한 회의나 외출 시 블루 계열의 의상이나 품을 활용하면 자신감을 높이고 주변으로부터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는 효과도 기대됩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의 소 메탈 재질의 열쇠고리입니다. 작고 단단한 메탈 소품은 결단력과 실용성을 상징하며 실생활에서 작지만 확실한 행운을 불러오는 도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키나 가방에 메탈 열쇠고리를 걸어두면 외출이나 출장 시 긍정적인 에너지 흐름을 얻을 수 있으며 실용성과 장식 효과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의 행운의 숫자는 이오구입니다. 일정 예약, 계약, 중요한 만남을 계획할 때 이 숫자가 들어간 날짜를 활용하면 운세 흐름이 부드럽고 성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일과 구일에는 사람과의 인연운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인간관계나 협의가 필요한 상황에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은 성급한 판단과 불필요한 자존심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감정적인 반응은 오해를 낳기 쉬우며 특히 말실수로 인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언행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변을 탓하거나 외부 상황에 휘둘리기보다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문제의 원인을 내면에서 찾으려는 자세가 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결론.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신중함과 중심 잡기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주변 환경이 변할 수는 있어도 내면의 흔들림만 잘 다스린다면 크고 작은 갈등도 현명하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실속 있는 선택과 성숙한 대처가 좋은 기회를 불러오며 특히 인간관계와 직장에서의 신뢰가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천구백팔십오 년생 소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천구백팔십오 년생 소띠에게 균형과 현실 감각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하는 일 사이에서 갈등이 생기기 쉬우며 일시적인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판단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 활동운이 강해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한편 선택의 순간마다 냉정한 이성과 감정 조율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면서도 주변 흐름을 잘 읽는 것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좋은 결과를 끌어내는 비결이 됩니다. 건강운. 건강은 무난한 편이지만 피로가 누적될 경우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으니 체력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바쁜 일정으로 인해 식사를 거르거나 수면 시간이 불규칙해질 수 있어 규칙적인 루틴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장 건강과 위장 관련 문제가 나타날 수 있으며 소화에 부담이 되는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이나 여유 시간이 생길 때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가벼운 운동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금전운. 이번 달 금전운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어 여유 자금 확보가 중요합니다. 특히 급작스러운 모임이나 가족 행사, 차량이나 가전제품 관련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지갑을 너무 가볍게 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수입보다 지출 관리가 핵심이며 충동구매나 무계획한 소비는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소한 재테크보다는 기존 자산을 유지하고 점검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직장운. 직장에서는 자신의 실력과 태도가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되는 시기입니다. 맡은 업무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만 그만큼 실수에 대한 책임도 따를 수 있으므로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직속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주도권을 잡기보다는 조율자의 역할을 하며 협업을 중시하는 태도가 유리합니다. 이직이나 부서 이동을 고려 중인 경우 신중한 정보 수집과 전략이 선행되어야 하며 구월 후반으로 갈수록 변화의 기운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대인관계는 다소 복잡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감정 기복이 커질 수 있고 뜻하지 않게 오해를 살 수 있으니 말과 행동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친구나 연인, 배우자와의 갈등은 감정적인 말 한마디에서 비롯될 수 있으므로 상황을 부드럽게 넘기는 유연함이 요구됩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정리하고 다듬는 데 중점을 두는 것이 좋으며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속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는 자리를 갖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구월의 행운 색상은 인디고 블루입니다. 차분함과 지혜를 상징하는 인디고 블루는 감정의 기복을 완화하고 집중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 중요한 회의나 발표, 계약 등의 상황에서 자신감을 불어넣어 줍니다. 셔츠나 넥타이, 소품 등으로 활용하면 행운의 기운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의 클립보드 혹은 정리 파일입니다. 복잡한 일정을 정리하고 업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데 도움을 줄 뿐 아니라 마음의 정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용적이면서도 단정한 이미지를 줄 수 있어 업무 효율과 평판 모두에 도움이 되는 행운의 숫자. 이번 달의 행운의 숫자는 일, 칠십일입니다. 특히 칠 일과 십일 일 전후에는 중요한 연락, 문서, 거래 등에서 좋은 소식을 들을 가능성이 높으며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에 이 숫자들과 연관된 날짜를 활용하면 긍정적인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복권이나 추첨에서도 활용해 볼 만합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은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는 일이 많을 수 있으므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땐 반드시 하루 정도의 숙성 시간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사람의 말에 민감하게 반응하거나 경쟁심에 의해 무리한 행동을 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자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특히 에스엔에스나 메신저에서의 언행에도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천구백팔십오 년생 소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면서 실속 있는 선택과 행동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다양한 기회가 눈앞에 보일 수 있지만 감정과 현실의 균형을 잘 맞춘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역량을 믿고 흔들림 없이 나아간다면 무르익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